오늘의 메뉴는 남녀노소가 다 좋아하는 고구마 빠스입니다. 시작할까? 고구마 먼저 잘라볼게요. 한 입 크기 정도로 자르는데 한 입보다는 약간 크게. 고구마 빠스가 뭐냐면, 빠스라는 뜻이 실을 뽑아내다라는 뜻인데 설탕으로 실을 만드는 거예요. 집에서도 뭐 튀김 할 수 있는 여건만 된다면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뭐 맥주 안주로도 좋고. 근데 집에서 튀김하는 게 조금 힘드니까 요즘에 뭐 근데 뭐 튀김기 같은 게 잘 나와 있기도 하고, 그러니까 이제 하기 편하겠죠. 이걸로 고구마 빠스 준비는 끝입니다. 넓은 팬에다가 이런 거 없으면은 그냥 요리 접시에다가 해도 되고, 이따가 고구마 빠스 나오면 그 설탕이 눌러붙지 않게 하려고 여기다 이제 기름칠을 해주는 거예요. 미리 고구마 물을 빼줄게요. 180도 넘어가네요. 이게 온도가 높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가면 고구마가 어설프게 익어가지고 모양이 겉에가 이게 날이 안 서 있고 울퉁불퉁해지게 깨질 수가 있어요. 온도가 높을 때 딱 들어가 줘야 돼요. 고구마 삶으면 겉에 막 뭉그러지잖아요. 튀겼는데 그렇게 됐다는 거는 온도가 낮았다는 거예요. 아주 이쁘게 각이 딱 서 있죠.
각이 서 있는 게 좋은 점이에요.
이쁘잖아요. 보기 좋은 떡, 맛도 좋다고. 온도가 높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튀길 필요는 없고, 크기도 다 비슷하게 해놔서 이제 어느 정도 다 익었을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이거를 건지고, 이제 빠스를 만들 건데요. 기름을 약간 둘러주시고, 이게 설탕이 들어가면 또 빨리 녹으니까 조심해야 되고, 설탕에 이물질이 있으면 안 돼요. 안 그러면은 설탕 녹는 점하고 그 이물질이 타는 점이 달라지면 거품이 생겨서 이렇게 완전히 다 녹고 여기에 이제 깨를 넣어주고요. 그리고 고구마를 넣습니다. 여기서 버무려줍니다. 오.